어디 가시죠?
아, 전 요번 판은 따라다니겠습니다. 요번 판 제가 미라만 진짜.
일로 날아가시죠.
오케이.
편안하게. 네, 갑시다.
알겠습니다. 이 마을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차 있다. 제 바로 아래. 여기.
오케이, 확인 가. 내려가.
내려오세요.
네.
가까운 왼쪽, 가까운 왼쪽, 형님. 예. 그쪽에서부터 파밍하시면 됩니다.
원래 여기 총이 안 나오나요? <laughs>
여기 좀 구데기 마을이긴 해요.
아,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오신 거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이번에 또 꼭 치킨 먹어야죠. 이제 먹고 살기 힘든데.
끝났습니다. M4 먹었습니다. 아, 그래도 어떻게 드라마 끝나자마자 들어와서 뭐하고 이걸 하고 있지?
형님 되게 열심히 일하셨으니까 이제 즐기실 때죠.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왜냐면 오늘 드라마가 다 끝난 게 아니고 형 촬영이 다 종료가 됐어. 드라마 팀은 내일까지.
내일까지 촬영을 해요?
되게 힘들었어. 힘들었는데 또 힘든 만큼 또 즐거워.
와, 100회, 103회 촬영이면 형님 촬영장 몇 번 가셨어요? <laughs>
토 나오도록 갔지. 진짜. 아, KBS가 집이었지 뭐.
KBS.
KBS 이텔레비전. 그치? 형 한 거 중에 재밌는 거 보고 싶으면 2년 전에 했던 몬스터 보는 게 낫죠. 몬스터가 재밌어.
알겠습니다. 몬스터 그러면 정독할게요, 일단.
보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찍은 거는 보면 스트레스 받는다고 했으니까.
그거는 그냥 내일 모레 마지막 회 본방으로 보면 돼.
예.
그럼 내용 다 알아.
마지막 회만, 아, 그래요? 마지막 회만 보면 돼요?
야, 연속극은 마지막 회만 보면 돼. 뭘 다 보니.
<laughs>
어? 뭐 알면서 그래.
아이, 뭐.
야, 옛날 때 개그 콘서트 할 때도 봉숭아학당만 봤잖아. 뭘 다 보니. 그런 거야.
형님 팬분들하고는 소통을 어떻게 하세요?
형은 그냥 뭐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팬들하고 인스타그램 도 많이 하고, 형은 뭐 옛날 때야 그랬지.
아,
이제는 뭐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 인스타구나.
그지. 거의 인스타로 소통을. 근데 그래. 자전거 타기 바쁘고 일 안.
차를 여기다 세워놓고 저기 여기 들어가시죠.
네네.
치킨 먹으려면은 저희 좀 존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이가빠 있어.
저 삼각밥입니다, 형님.
좋은 동생들은 벗어주고 그러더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형님 정치하시죠? 예. 자, 여기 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드시지요.
아니,
또 아니라고 하면서 또 드시네 또. 아이, 또. 자, 못난 형 또 챙겨드려야죠, 형님.
되게 미안. 여기 5탄 12발인데 이거라도 먹을래?
<laughs> 좋습니다.
있네? 집 쪽 언덕에서 시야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보시죠. 여기 주변 엄청 많아요, 형님. 그냥 저희 근처에 다 많아요. 수비 잘해야겠는데?
이거 우리 온라인 쪽도 봐야 되죠?
뒤에 한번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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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쪽에 있어요, 노란핑.
여기.
눕혀볼게요.
네.
가시죠, 잡으러.
하나 앞능선이 있는 것 같아요. 앞돌. 뒤에서 쏴요. 와우.
잡으러 가야 돼요, 이거.
네. 도와주십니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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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보인다.
330이요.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님, 그 20방향.
오케이.
능선 쪽.
확인.
그리고 저기 능선, 그 능선 말고도 저쪽에도 사람 있어요. 그 근처에. 우리 성당 쪽 봐야 돼요.
여기 앞에 스마트핑. 네. 스마트핑 1평집에 있어요.
안 보인다. 아, 확인, 확인, 확인. 그 밖에 그 뛰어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스마트핑 보세요, 형님.
네.
지금 또 맞는다. 형님 이쪽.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이번에 이쪽 정리해야 돼요. 이쪽이 잠기거든요?
네.
이쪽에 아래쪽에 210, 280쪽에 저기 있고요.
앞에 발소리요. 바로 우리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아, 뭐야. 그냥 뒤로.
네.
저 피 감아야 돼요. 지금 앞에 뛰어요, 지금. 스마트 핑.
확인.
다시 아까 우리 왔던 그 갔던 자리로 다시 가시죠.
발소리. 우리 밑에? 네. 이게 무시할까요?
네, 무시하고 그냥 일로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네네.
In circle 쪽으로. 예, 여기서 보면 돼요, 형님. 여기서 이쪽에서.
네.
오케이. 이쪽에서 보시죠. 경기지역 밖에 사망한 것 같은데요?
오케이. 하나 올라왔어요? 아, 죽었어요? 경사박? 아, 경박사. 경사박이래. 씨.
아, 연막 쪽에서 잡은 거고 바로 아래 있다. 잡았어요, 이쪽에. 이쪽으로 형님.
오케이.
앞쪽 능선 클리어하고, 클리어하고 싸우러 가시죠. 클리어했습니다. 거기 NE 방향 쪽에 두 명 있을 거예요, 형님. 거기 경계해 주세요.
네.
경계.
오케이. 확인.
지금 앞에 좀 가서.
앞에 가서.
예, 살짝 가서 간 보면서.
천천히.
앞에.
시야 보면서.
여기 밑에, 바로 밑에. 발소리 났어.
바로 밑에 있어요?
네.
그럼 잠깐만요.
105쪽에 있는 것 같아, 105쪽. 발소리만 들렸어요. 여기 있네요.
천천히. 폭 던질게요.
거기 둘이 있어요. 하나 밑에, 하나는 위에 있고. 형 도핑 중.
끝.
오!
우후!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아, 나 0kill. 아, 창피해. 0kill 뭡니까?
몇 킬 하셨어요?
응? 0kill 했어요, 0kill.
아, 그럼 합쳐서 100kill이죠, 형님.
직맨 지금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00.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좋네요.
저희가 한 팀 다 잡았네요. 아, 한 게임을 다 잡았네.
자기 혼자 다 잡은 거지. 아니, 자기 창피하네. 아, 알겠어요, 형님.